자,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받으실 분은 한휘님입니다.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제가 방송 중일 때 오셔가지고 후원 만원을 쏘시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. 아무래도 이게 유료 컨텐츠다 보니까 돈을 주고서라도 피드백 받으실 분들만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보겠습니다. 초월 레벨 이천구백사십사에 폐법, 영약, 자법까지 해가지고 에이치피가 이백오십오만. 데미지 한번 볼까요? 레전드 이 기준으로 보겠습니다. 데미지가 구억 팔천이백까지 뜨네요. 자, 이분은 이제 어떤 걸 더 받쳐야 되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? 한번 봅시다. 일단 장비창이에요. 나락기타 풀강 백삼십 퍼센트, 파라오참 풀강 원호, 매혹토템 십팔 강, 공허 성소 신목 세트에다가 오 뒤틀에 나락정령석 풀강 삼십 대 육십칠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요. 님 지금 피통 필요해가지고 공허 끼셨잖아요. 피통 올려야 되는 건 잘 아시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상위도 바꾸셔야겠네요. all stat plus를 더 높게 하시고요. all stat 퍼센트를 집중적으로 더 높게 하세요. 최소 데미지는 더 낮춰도 상관없어요. 지금 all stat plus까지는 괜찮거든? 근데 퍼센트가 너무 낮아. 그거 말고는 뭐 뒤틀 다른 건 그럭저럭 잘 돼 있어가지고요. 이제 최종용으로 바꿀 걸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피통 나중에 여유되면 귀걸이 반지 숨결로 바꾸시고, 파라오참은 뭐 돈의 여유가 좀 된다 하시면 투업으로 바꾸시고, 기타랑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수치 좋은 걸로 바꾸시고요. 기타는 일 강 정도 더 하시고 바꿔 끼셔야 돼요. 그 다음 패션입니다. 정복자안경 구 강, 길드 귀걸이 일 강, 신묘 스타킹, 위대한 탄 루비 반지, 아스마 조화로운 홍조 십 강, 신묘 스타킹 했다가 아풀참 오 강, 탱구토템 구십삼 강. 음, 잘하셨네요. 근데 이제 여기에서 더 심화로 가실 필요가 있어요. 지금 반도강 많이 싸졌으니까요. 도전 정복자 안경은요 이제 반도강 하나 산 다음에 십 강으로 넘어갈 차례가 되셨고요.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길드 스타킹 삼 강쯤 되시면 바-, 갈아치워버리고, 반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길드 반지 꽤나 강화되시면 갈아치우시고, 혹은 기간 끝났을 때 길드 반지로 바꾸시고, 길드 귀걸이도 나중에 좀 강화하시면 돼요. 근데 길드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따가 gem 관련해서 설명드릴 거예요. 이 gem이 끝난 다음에 이제 하시면 돼요. 그 다음 특수입니다. 잔상, 풀강, 나침반, 카드, A열쇠 십 강, 신목교본, 풀강 투업, 이면목걸이 쓰리업, 제피로스 스티커 풀강 원업, 녹수왕자벨트 십팔 강 쓰리업, 허무브로치 사 강 쓰리업, 강인한 하와배지 이십팔 강, 레테의 청염 적염 배지 일 강 이 강 했다가 둘 다 쓰리업, 이번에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두 번째만 일 강 했다가 둘 다 쓰리업, 미제의 별 배지 오십오 레벨. 음, 여기 바로 나오네요. 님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요, 하와 배지 인챈트 하는 거네요. 여기에 인챈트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은근 있습니다. 게다가 님 십팔 자까지 가능한 레벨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항력 빼고 나머지 싹 다 하세요. 님 피통 필요하다 했잖아. 여기서도 피통이 이렇게 오죠? 돈이 없다고요? 벌고 하면 저건 뭐야? 장갑 사려고 엘던만 돈 중이에요? 아...
굳이? 이거 이제 풀작 하신 다음엔요, 이런 특수장비들 꾸준히 강화하세요. 이런 특수장비들 강화하시는 것도 스펙에 도움 많이 될 거예요. 뭐 수치 더 높이고 싶은 거 있으면 수치 더 높인 다음에 강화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gem입니다. 마법학원 gem 세트, 테세우스 gem 세트, 초엔 리리 진호, 초엔 리리 진호, 레비의 까망베르 gem. 애매하게 레비의 까망베르 gem 낄 거면 차라리 테세르 끼세요. all stat 오 퍼 날라갔잖아요. 지금 님 특히나 피통 올리고 싶어 하는데 애매하게 이거 껴가지고 지금 피통 날려버린 거예요. 아니면 차라리 이 상태에서 길드gem을 바로 그냥 대충이라도 one up 해가지고 바꿔버리시고요. 이거를 아가슈라로 바꿔버려요. 최종 세팅 할 겸 바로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. 그리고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. 님 지금 물리직업도 키우세요? 물리까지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레드gem까지 관통력 뭐 이런 식으로 무기공 돼 있는 거 일단 냅두겠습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이 번 gem 마스터gem 바꾼 다음에 님이 해야 할 건요, 관통력, 그 다음에 이제 아가슈라 gem에 있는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같은 거 십삼 작 하시거나 아니면 사 번 gem 오 번 gem 강화하시거나 둘 중에 님이 원하는 거 먼저 하시면 되고요. 둘 다 다 했으면 다른 거 십삼 작 하시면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번 gem 오 번 gem 바꾸는 거 빼고는 나중에 해도 돼요. 자, 장비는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업적 보겠습니다. 이십 랭크. 뭐야, 십 점만 더 올리면 이제 이십일 랭크잖아요. 이거 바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하나 한 다음에 이십일 랭크 가버려요. 그 다음에 도감입니다. 오백오십 개, 사백이십이 개, 네 개. 음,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이거 안 하셨네요. 요것들 하셔야겠네. 심지어 이거는 두 개밖에 안 남았네. 뭐 아이템 도감, 몬스터 도감도 꾸준히 하시고 꾸준히 심심할 때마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평판입니다. 음, 평판은 뭐 다 칠 렙이네? 뭐야, 이것도 왜 칠 렙이야? 야, 깔맞춤 할 필요 없어요. 계속 꾸준히 올리세요. 그 다음에 룬워드. <laughs>
어, 이거 포니키도 되겠다.
와, 야! 일 티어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! 어, 딜에 도움 잘 되는 거 하나 있다가 딜에 도움 되는 거 하나! 가운데가 인체 확률. 야, 이게, 와! <laughs> 와! 와, 이걸 짜오! <laughs> 와, 님 인첸 캐릭 따로 만들 필요 없겠네요. 와, 와, 이건 아니지! <laughs> 이거를 바꾸라고 못하겠네요. 지금 당장은 돈 쓸 곳도 꽤나 있으시고 <laughs> 가운데가 역같이 나머지는 <laughs> 괜찮으니까 진짜 나중에 돈에 여유 될 때 바꿔요. 아니 진짜 내가 어우, 딜에 조금이라도 도움됐으면 진짜 자신과의 이제 협상을 할 수 있을 텐데 <laughs> 그것도 아니고. 그 다음에 초월입니다. 일단 피통 필요해가지고 이거 안 배우셨죠? 나중에 피통 필요할 때 이쪽 내리고 이거 배우시면 돼요. 그리고 웬만하면요, 이쪽에서는 몬추된 보스 추가 데미지는 나중에 배우는 거예요. 왜냐면요, 몬스터 추가 데미지, 보스 추가 데미지는요, 고정 데미지랑 똑같은데요, 일반 몬스터를 쳤을 때, 고-, 보스 몬스터를 쳤을 때 적용되는 능력치입니다. 근데 이십 증가하고 십오 증가하지. 그래가지고 이게 더 좋을 것 같잖아. 아니야. 이거는 퍼센트가 없어요. 이거는 퍼센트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실질적인 딜량은 일반 몬스터를 쳐도 고정 데미지가 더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다른 거 다 찍고 딜 쪽에서 더 찍을 거 없으면 이거 찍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각인입니다. 음, 이거 더 높여봐요. 어차피 이거 싸고 쉽게 얻을 수 있잖아요. 엘던만 돌면 되니까. 그 다음 memorial, 메가데스 오 렙, 은표의 나락 사 렙. 이제 악성의 멜로디만 띄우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요, 님이 인피니티를 쓸 거면 여기에다가 세븐 사인 띄우시고요. 아니라면 스킬 데미지 이십 퍼센트 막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띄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리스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꾸준히 S등급 띄우시고, 부행 같은 경우에는요, 체력 쪽, 그리고 방어력 쪽, 저항력 쪽 이런 거 다 돌려버려요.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all stat 플러스 근력 마법력 합쳐가지고 사 퍼센트 이상 띄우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레비 같은 경우는요, 이렇게 딜에 영향이 적은 것들 있잖아요. 요런 것들 다 돌려버려요. 그 다음에 세트 효과도 돌리셔야겠네요. 전 개인적으로 최종 최대 데미지 플러스 최종 크리티컬 데미지 합쳐가지고 이 퍼센트 이상 권장하긴 해요. 근데 이쪽 같은 경우는 초월 memorial이 잘 안 돼 있으면 일단은 킵해요. 초월 memorial 쪽에서 해골공육 쪽, 어, 행운, 체력, 저항력 이쪽 다 돌려버리시고요. 그 다음에 세트 효과는 오호, 이건 잘 나왔네? 그리고 초엠팜 쪽 있잖아요. 백 어택, 뭐 무공속성 일 이런 좀 딜에 영향이 낮은 것들 있잖아요. 다 돌려버리시고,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오, 요것도 잘 나왔네? 뭐지? 왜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 더 잘 나왔지? 암튼 어, 여기 기본 베이스만 좀 맞추다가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소환수입니다. 음, 님 스펙 됐으면 소환수 쪽 스킬 신경 좀 많이 쓰셔야 돼요. 지금 이렇게 되게 조금만 배웠잖아요. 베아트리체 마스터하는 거랑 마스터 안 하는 거랑 차이 진짜 심하고요. 나중 가면요, 이 베아트리체 소환수 꺼내는 거 꺼내지 않는 거 인던 클리어 타임이 삼분의 일 차이 날 정도로 진짜 차이 큽니다. 제가 보기엔 님 지금 어떤 스펙 요소를 해도요, 베아트리체 스킬 레벨 다 마스터 시키는 것만큼 효율 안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상태창입니다. 타이틀 좋은 거 끼고 계시고, 마음력 재분배 하셨고, 그 다음 스킬 트리예요. 일단 첫 번째, 최종 던전 기준으로 명중 커트라인은 삼백이십 혹은 삼백삼십 그쯤입니다. 님은 지금 시럽 안 먹고도 삼백이십일이 나왔거든요. 한마디로 명중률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를 더 내려도 된다는 소리예요. 요런 거 내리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이제 그 내린 거 가지고 요런 걸 찍던지 아니면 요런 걸 찍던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선택사항인데요. 님, 그리고 이건 선택사항인데요. 님 좀 뭔가 피통이 필요하고 좀 죽는다 했잖아요. 이것도 배워보시는 게 어때요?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자신에게 쉴드를 걸어주고요, 적 때리는 건데 딜 로스 뭐 크게 나지 말라고 추가 데미지 육 회까지 발생시켜요. 그래가지고 딜은 그럭저럭 쓸만하고 쉴드까지 거는 거야. 근데 호불호가 갈리니까 이거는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특성입니다. 특성 쪽도 잘 찍고 계시죠. 그 다음에 엘리 스킬. 엘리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 안 남았네요.
뭐 꾸준히 계속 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기간제 스킬입니다. 세레스가오 출송왕. 길코가 없다 보니까 길드가오 못 따셨나 보네. 길드가오 따셔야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헌터의 사명 이제 십 렙 찍으시면 헌터임 교환하셔야겠고, 데미지 조금이랑 아발이랑 이속 필요하면 나중 가서 스타일도 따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초인, 음, 싹 다 육 등급 꾸준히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펫 쪽 볼까요? 일단 잠재력 보겠습니다. 바꿀 만한 게 딱히 없네요. 이대로 지내시다가요, 잠재력 좋은 거 떴으면요, A등급이랑 all stat 쪽 이런 거 위주로 바꾸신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 그리고 메인 펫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음 괜찮게 잘 떴네요. 근데 체력이 좀 턱걸이잖아. 턱걸이니까 더 높일 생각 있으면 계속해서 더 재분배 돌려봐요. 이거는 선택사항. 그리고 여기서 펫을 더 구매하시려면 이제 여기 없는 펫들 조금씩 조금씩 구매하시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투표하겠습니다. 일단 님 같은 경우에는요, 레벨 대비 스펙이 진짜 좋아요. 레벨 대비 스펙이 진짜 좋은데 그럼에도 님은 난 아직 배고프다 라는 hungry 정신으로 더 피통을 많이 올리고 싶어하고 더욱더 많이 세지고 싶어 하시는 거잖아. 제가 드린 피드백을 바탕으로 좀 많이 세팅을 해보세요. 그러면 금방금방 더 스펙 오를 겁니다. 일단 등급을 매겨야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님 상태 S등급 드립니다. 님 초월 레벨 아직 삼천도 안 됐어. 근데 지금 격조 폭파식도 없어. 그냥 도핑은 영약뿐이야. 근데 데미지가 거의 십억 되려고 하시고, 에이치피는 지금 제가 요거를 좀 더 올려드리면서 피통 이런 걸로도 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했긴 했지만 그래도 이백육십만 됐어요. 되게 세팅 잘 하신 거니까 걱정 마세요. 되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요, 좀 불안해 하시는 것 같은데 레벨 대비 스펙은 뛰어나니까 좀 불안해하지 말고요. 천천히 leveling 위주로 하시면서 스펙 계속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상이에요.